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에 대구 달성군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박근혜 의원입니다. 나라가 어려운 때에 정치에 입문하게 되어 더욱 어깨가 무겁습니다. 앞으로 깨끗하고 바른 정치, 국민과 아픔을 같이 하는 정치가 구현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지도 편달 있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날 바람처럼 그대 사랑 느끼고 난 후 이별의 두려움을 난 처음 알았네. 이유는 모르지만 걷잡을 수 없는 슬픔에 우리의 모든 것이 끝난 걸 알았어요. 내게 멀어지는 그대 모습 바라만 보며 나는 모든 것을 체념하려 했지만 그대 내게 던진 그 한마디 못 잊어 기다림 속에 눈물 짓네. 그대 나의 마음 알고 있다면 이별이라 말하진 마세요. 내게 남겨놓은 슬픈 추억을 아름답게 바라만 보세요.
국민에게 길을 묻고 국민의 뜻에 따라 지금까지와는 분명히 다른 길을 갈 것입니다.
내게 멀어지는 그대 모습 바라만 보며 나는 모든 것을 체념하려 했지만 그대 내게 던진 그 한마디 못 잊어 기다림 속에 눈물 짓네. 그대 나의 마음 알고 있다면 이별이란 말하지 마세요. 내게 남겨놓은 슬픈 추억을 아름답게 바라만 보세요. 서로가 소중히 간직했던 그 모든 시간 속에.
저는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있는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과 국민 여러분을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